저번에 화석 만드는 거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럼 화석이 만들어진 옛날 시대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건데, 지구는 몇 살쯤 됐을까? 지구는 옛날 옛날에 우리 태양한테서 태어났대. 우리 라면이 부글부글부글 끓을 때 엄마가 불을 안 낮추고 놔뒀어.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국물이 펑펑펑 막 튀어나가잖아. 이 국물이 펑 튀었는데 이걸 안 닦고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돼? 얘가 단단하게 굳어요. 마찬가지야. 태양이 최초에 태어날 때 부글부글부글부글 막 폭발하고 난리가 났대. 이 폭발하다가 국물이 한 방울 펑 멀리 간 것도 있고 가까이 간 것도 있고 막 튀었겠지. 그리고 야들이 튀은 상태에서 서서히 굳어버렸어. 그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수금지화 태양계 행성들이에요. 그러면 태양이 처음 폭발했을 때 지구가 만들어졌다고 일단 가정을 한다면 태양의 나이랑 지구의 나이는 크게 다르지 않을 거야. 그래서 지구에 있는 과학자들이 레이저 방사능을 막 쏘아가지고 태양 빛을 관찰해 봤더니 태양이 약 46억 년 전에 만들어졌대. 그래서 지구도 46억 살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태양한테서 막 만들어진 최초의 지구는, 초기 지구는 엄청나게 뜨거운 반죽 상태였겠지. 막 반죽이 근데 태양에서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서서히 식을 거야. 식으면서 연기도 불불불불불 나고, 연기가 나니까 구름이 만들어지고, 구름이 만들어지고, 이 구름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연기가 막 식어가지고 이제 비도 막 내리겠네. 비가 내리면서 바다에 이렇게 지구의 울퉁불퉁한 부분을 다 메꿔주면서 지금처럼 동그란 지구가 만들어진 거야. 지구에서 지금 상태에서 물을 다 뺀다면 지금도 지구는 울퉁불퉁한 감자 모양이래요. 자, 구름이 많이 생기니까 이 구름과 구름 사이에서 천둥번개가 막 바다로 막 내리치겠지. 우리 저번에 과산화수소, 물 분해할 때 전기 꽂으니까 물이 분해가 됐어요. 물은 물 안에 전기 막 번개가 막 치니까 물 안에 아까 연기에서 막 녹아있던 가스 같은 게 막 녹아있는데 얘들한테 막 에너지가 막 가면서 물 안에서 막 분자, 원자 분자들이 막 자기들끼리 막 합성을 하다가 우연히 새로운 최초의 생명체가 하나 태어난 거야. 최초의 생명체는 복잡하지 않고 아주 단순했대요. 요 최초의 뭐 바이러스, 박테리아 종류로 아주 작은 알갱이가 먼저 생겼고, 얘들이 물속에서 바닷속에서 막 자기들끼리 이제 처음 생겼는 이 시기를 지구에서 뭐라고 부르냐 하면 캄브리아 시대라는 거에 그 전 시대라고 해서 선캄브리아 시대, 시대라고 대라고 불러요. 이게 지금 지구의 역사에서 제일 길어. 전체 한 85% 되는데 지금 줄여서 일단 요때는 모든 생명체가 아주 작고 별로 없었어. 거의 없다가 말기쯤 돼가지고 바이러스 생체 이런 게 생겨났고 완전 끄트머리에 이제 물고기가 생겨나기 시작했대요. 요때를 선캄브리아대, 지구 46억 살부터 이제 지구 요 앞에까지. 그런데 이제 막 바닷속에 막 생명체들이 자기들끼리 막 합체하고 합체하다 보니까 점점점 커져서 물고기가 만들어졌겠지. 물고기들이 막 생기다 보니까 이 물고기가 자기들끼리 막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잡아먹지 않으려고 자기 몸에 갑옷을 단단하게 단단한 뼈로 둘렀어. 요 물고기를 뭐라고 부르냐 하면 갑옷을 입은 물고기 갑주어라고 불러요. 이 갑주어하고 바다 물속에 이제 요 선캄브리아 시대에서 생명체가 생기면서 최초 이제 미역, 해파리 이런 것들이 생겼는데 얘들을 막 뜯어먹는 바퀴벌레의 조상이 태어났어. 이 바퀴벌레는 눈알이 달려있고 몸통이 요렇게 생겨있고 요렇게 날개처럼 이렇게 몸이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나와 있는 벌레라고 해서 3, 낙엽 모양의 세 가지가 있는 벌레. 지금의 바퀴벌레의 조상이에요. 다리가 막 나 있어. 삼엽충하고 갑주어가 막 바닷속에서 막 번성하던 이 시기를 고생대. 그래서 고생대에는 갑주어랑 삼엽충 이런 것들이 번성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지금 바닷속에만 막 모든 것들이 막 살고 있어서 물고기도 살고 바퀴벌레도 살고 막 미역도 살고 하다 보니까 얘들은 식물들은 뿌리가 바깥으로 막 얘들은 잡아먹히니까 뿌리가 막 이렇게 해서 막 바깥으로 번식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물 바깥에 요 가까운 곳에 막 번식을 엄청나게 많이 했대. 왜냐면 여기는 잡아먹을 수 있는 천적들이 없으니까. 이때 번성한 식물이 고사리가 엄청나게 번성을 했는데 지금 이 고사리가 바깥에 있는 은행나무, 대나무, 소나무 이런 것처럼 나무만큼 엄청나게 커서 지금 묻혀서 야가 석탄이 됐대요. 석탄이 됐고 이제 여기에 풀들이 나갔으니까 이거를 따먹으러 생명체들이 또 튀어나가. 왜냐하면 자기들끼리 너무 복잡하니까 또 튀어나가서 바깥에 이제 생명체들이 생기는데 바깥에만 살기에는 물이 좀 그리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양서류, 개구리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양서류를 잡아먹는 파충류, 뱀, 거북이, 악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파충류의 제일 대표적인 게 공룡 이런 것들이 이때 엄청나게 번성했던 이 시기를 여기 고생대, 여기를 중생대. 뭐 몇 년 몇 년까지는 몰라도 되고 애들한테 이 이야기 해주면 애들 되게 재밌어해요. 공룡. 그 다음에 얘들이 이제 여기 자기들이 자꾸 잡아먹으니까 단단한 갑옷, 단단한 뼈를 만들기 시작했어. 이렇게 생긴 암모나이트 이런 것들이 번성한 이때가 중생대 암모나이트랑 공룡. 그 다음에 어느 날 갑자기 이때 지구에 운석이 떨어졌어. 운석이 떨어지니까 커다란 운석들이 큰 동물들, 공룡들은 많이 죽였겠지. 그런데 작은 애들은 동굴에 숨든지 아니면 나무 밑에 숨든지 해서 겨우겨우 살아난 거야. 운석이 충돌했다는 말도 있고 지구에 빙하기가 왔다는 말도 있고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지금은 운석 충돌이 제일 믿음이 가는 뭐 영향력 뭐지 뭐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운석이 와갖고 갑자기 얘들이 멸종하고 작은 생명체들 근데 좀 복잡하게 됐는 이때를 신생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슴, 사자, 개, 고양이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났고 이때 원숭이가 생겨났긴 했는데 이 원숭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허리를 피면서 손을 쓰면서 갑자기 직립보행을 하면서 갑자기 이때 인류 최초의 조상이 태어난 거야. 이 인류 최초의 조상이 태어나고 나면 이때부터는 이제 인류가 뭐 글씨를 쓰든 그림을 그리든 흔적을 남길 수 있는 시대야. 그래서 인류가 태어나기 이때까지 이 긴 시간을 뭐라고 부르느냐? 이때를 지구의 역사시대라고, 지질시대. 인류가 태어난 이후부터는 이제 문명시대 또는 역사를 기록한다고 해서 역사시대라고 얘기하고, 이 인류가 태어나기 전까지를 지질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지질시대 중에서 삼엽충이랑 고사리, 고생대의 대표 선수 삼엽충 화석과 중생대의 대표 암모나이트 화석을 만들어 보고, 신생대의 대표는 여러 가지 동물들이 많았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 가지 동물 squishy를 하나씩 나눠줄 건데, 요거는 사실 익룡이고 뭐 공룡이고 이래가지고 중생대가 있을 수도 있어요. 중생대랑 뭐 물고기도 있고 거북이도 있고 하니까 중생대, 신생대 자기가 하나씩 골라가지고 나는 내 squishy는 중생대 거네 신생대 거네 이렇게 알려보고 알아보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140 여유 있게 넣어놨는데 100 몇 개 넣어놨는데 애들한테 잘하는 팀은 2개씩 주고 못하는 팀은 1개씩만 주면 돼요. 제가 좀 부족해갖고 120개, 130개 이렇게 넣어놨지 싶어요. 자, 요거 실험은 우리 많이 이제 화석 만들기 많이 해봤으니까 요거는 아참 실험을 먼저 하고 이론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험이 이게 굳는데 한 30, 뭐 10분, 20분 걸려요. 30분까지는 안 걸리고 얕아서. 그래서 실험을 먼저 해놓고 이론을 뒤에 해도 애들이 이론을 안 지루해해요. 이론을 이렇게 옛날 이야기 듣는 것처럼 재밌어 해서, 동영상 유튜브도 있으니까 홈페이지 카페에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일단 고생대 먼저 만들어 볼 건데, 고생대 대표 삼엽충 화석을 여기에 20cc 약병을 넣어놨는데 여기에 쌤이 미리 4에서 5mm 너무 뭐 많이 하니까 너무 냄새가 독하기도 하고 잘 안 굳어서 4에서 5mm 미리 담아두세요. 미리 요렇게 애들 2개씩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담아가지고 일단 한 개를 먼저, 자, 요거는 일단 고생대 대표 바퀴벌레 조상 삼엽충을 만들어 볼 거다. 삼엽충에 어울리는 색깔의 색소물을 20가지 채우라고 해주세요. 20가지. 일단 삼엽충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중생대를 하면 되니까, 자, 20가지 채우고, 지금 여기에 아까 요 오일에는 모기기피 오일 3개랑 올리브 리퀴드 물이랑 섞이게 하는 게 들어가 있어서 최대한 잘 섞어줘야 돼. 안 그러면 좀 이따가 둥둥 떠요. 최대한 잘 섞어주고, 잘 섞어주고 삼엽충에 어울리는 색깔을 만들었으면 이제 종이컵에다가 요거는 1인당 개별 포장 해놨으니까 그대로 자, 세게 흔들었는 사람은 자기 석고를 몽땅 종이컵에 넣고 세게 흔들어서 요거를 천천히 붓지 말고 큰 뚜껑 열고 다 부어서 요건 뚜껑 닫아서 버리러 가세요. 뚝뚝 흘리니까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섞으면 이렇게 반죽이 되지요. 좀 질어도 괜찮아요. 20보다 좀 더 많이 해야 되고, 애들이 근데 하다가 밑에 가루가 그대로 있는데도 그냥 쓰더라고요. 요거 최대한 마음속으로 30초 안에 다 하라고 해주세요. 안 그러면 불어나갖고. 자, 그 다음에 삼엽충한테 얘를 다 붓고 싹싹 긁어서 다 붓고 다 붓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집에 모기가 안 들어오게 집 안에 거는 게 아니고 집 바깥에 거는 게 좋아요. 요새 에어컨 틀어서 환기가 잘 안 돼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니까 들어오는 집 앞에 도락 있는 곳에다가 걸어 놓으라고 하면 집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모기가 따라 들어왔을 때 우리 집에 안 들어온다고. 요거 집 안으로는 들어가니까 냄새가 너무 심해요. 에어컨 때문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살짝 끼우고 책상에 탕탕 하면 애들이 후루 후루 그래요. 탕탕 후루 후루 이렇게 딱 만들어 놓고, 자, 요거 일단 보관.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삼엽충 한번 만들어, 아주 암모나이트 만들어야 되니까 또 새로운 약병에다가 또 새로 한 번 더 하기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요 틀은 한 30분 지나면 완전 다 말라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완성해 놓고 이론하고, 요거는 통째로 갖고 가서 집에 가서 꺼내라고. 안 그러면 가는 동안에 막 부스러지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